네, 수상자들의 수상 소감 발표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정수님의 수상 소감 발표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진원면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한자리에 뵙게 되어 무척 반갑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는 선정리 덕주마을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지금은 서울에서 건설회사를 경영하고 있는 이정수입니다. 먼저 진원면 면민의 날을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바쁘신 일정에도 유두석 장성 군수님께서 함께하여 자리를 빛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차상현 군의회 의장님께서도 자리를 빛내 주시기 위하여 참석하셨습니다. 이 밖에도 군의원님들께서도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을 이장님과 이장님들과 진원 면민, 그 밖에도 여러 기관장님들께 많은 내빈들께서 참석해 주셔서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오늘 행사를 준비하시느라 누구보다도 수고가 많으신 체육회 회장을 맡고 계신 고학주 면장님과 양정욱 상임부회장님을 비롯한 체육회 임원님들께도 특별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온 누리의 봄의 향기가 그득하고 새 생명들이 약동하는 좋은 계절에 충의 교장이며 고장이며 인정이 넘치는 포근한 품에서 제십육 회 진원면민의 날 행사를 맞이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저도 함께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면민의 날을 맞아 면민의 상이란 뜻깊은 상까지 받게 되어 더없이 자랑스럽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면민의 상은 제 고향 사람들이 주는 특별한 상으로 국가에서 주는 어떤 훈장이나 대통령상 못지않게 저에게는 물론 가족이나 자녀들에게도 큰 영광이고 자랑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면민의 상을 받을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구학주 면장님과 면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고향을 떠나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 어렵고 힘든 일도 많았습니다만 그때마다 저에게 용기와 지혜를 준 것은 사랑하는 가족과 고향 사람들의 정과 격려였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비록 고향에 거주하고 있지는 않지만 한시도 고향을 잊어본 적이 없습니다. 고향에 올 때마다 항상 가슴이 설레었고 비록 작은 것일지라도 고향 사람들과 함께 정을 나누는 것이 더없이 즐거웠고 큰 보람으로 생각했던 제 마음이 오늘 면민의 상을 받게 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더구나 진원면 출신으로는 저보다 애향심이 많고 덕과 인품이 훨씬 훌륭하신 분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점이 많게 많은 제가 너무 과분한 상을 받게 된 것 같아 송구스럽고 감사합니다. 다만 이 상은 앞으로 변함없이 고향 사랑과 발전에 더욱 전력하라는 격려로 알고 고향의 화합과 발전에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오늘 영광스러운 면민의 상을 수여해 주신 존경하는 구학주 면장님과 면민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항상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우리 양정수님의 수상소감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보다 수상소감 하라니까 텔레비 보면서 그랬거든요. 수상소감 어째 저러고 못 할까. 제가 올라와 보니까 아무 생각도 안 나네요. 아무 생각, 뭐라고 말해야 할까. 그래서 저는 정말 할 말도 없고, 왜, 왜 그러냐면 선배님께서 다 하셔버려서 좋으신 말씀 다 하셔서 할 말도 없고, 저는 머리에 떠오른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선동사는 양정수입니다. 오늘 이 축제를 마련하기 위해 수고하신 축제위원장 위에 우리 저 관계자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이 장이 면민의 화합 한마당으로서 우리 면민들이 더 더욱더 화합하고 단결하는 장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저에게 이 상을 주는 것은 면민들을 위해서, 장성 국민들을 위해서 더욱더 봉사하라는 상을 알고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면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범 농업인상 장성군 진원면 작동길 육 김선수님. 귀하께서는 농업과 농촌에 대한 남다른 애정과 열정으로 근면 성실하게 생활하면서 불태산 딸기 생산의 선도적인 역할로 잘 사는 진원을 만들고 지역 농업 발전에 기여한 공이 지대하며 농업소득 증대에 타의 모범이 되어 깊은 뜻을 이 패에 새겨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일 진원농업협동조합 조합장 정병철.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상으로 상품권이 함께 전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꽃다발도 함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수상자 내빈께 인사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빈께 경례. 네, 고맙습니다. 축하의 꽃다발을 가져오신 분들께서는 지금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김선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작동사는 김선수입니다. 그 부족한 저에게 이 큰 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